시작.
아무 문제 없이 조심해서 잘 갔다 올 수 있도록 즐겁게 1박 2일 잘 보내자 얘들아, 알았지? 어, 안녕.
그 한숨 돌릴 새도 없이 또 내 세상은 빙글빙글 돌아가 반대로 내가 가고 싶은 간다면
한마디 한마디. 한마디 해주세요. 네, 한마디 한마디.
아니 오늘 MC님 오늘 사회자 진행하시죠? 오늘 레크레이션 진행하시죠?
지금 조진 것 같아요. 지금.
아 왜요? 왜요? 왜요?
쉽지 않은데.
아 왜요?
제 역량을 어떻게 커버가 될지.
제가 또 호응 좀 많이 해주시고.
아, 나 하면 하지. 근데 지금 힘이 없어.
밥을 먼저 먹어야 될 것 같아.
맛있어?
네. 오늘 머리 깎았어요.
그래?
네.
잘 깎았죠. 야, 이거 확대 어떡해?
편하게 먹어, 편하게.
편하게 먹어요, 편하게.
유찬이도 나오고. 같이 넣어줄게.
Just for a night, maybe a week, but I don't wanna stay the longest. Then you see all my I keep distance to everyone I see.
아, 이거 입고기 잘했다. 훈훈해?
Isn't me or you, Brand new.
승환아, 나 지금 머리 훈훈해? 오. 나는 자연인이다. <laughs> 자연인. 오, 개를 잡으셨네요? 아, 밑으로 내렸는데?
한 4마리 잡았는데.
어떻게 잡았어요?
우와! 우와! 우와, 저거 어떻게 잡았어?
간장게장. 전라도의 힘. 임재와 군산의 힘입니다.
와, 이제.
그거?
오케이.
야야! 갑니다! 갈 땐 가더라도 통장 번호도 알려주고 가!
I got my head out the sunroof. I'm blasting our favorite tunes. I only got one thing on. Well, looky here, what do we have? Another pretty thing ready for me to grab. But little does she know that I'm a woman, she's loving, 'cause at the end of the night, it is her I'll be holding. I love you so, hey, that's what you say. She told me, baby, baby, please don't go away. But when I play,
7, 6, 5, 4, 3, 2, 1. 자,
I love you so, that's what you say. You tell me, baby, baby, please don't go away.
3, 2, 1. 자, 시작! 5, 4, 3, 2, 1. 아, 6초 나왔다.
어떻게 1등 하신 소감이 어떠세요? 1등 소감이 진짜.
네, 특정 각자 있거든요. 그때 딱 초점 생각하시면 됩니다.
구름 타셔야 돼요. 여기 호응 너무 좋아. 주실게요. 네.
다 이기셨네요?
야, 히어로 히어로.
태훈아, 기타나 쳐.
자, 룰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서로 눈을 마주치는데 고개를 돌리거나 뭐 웃으시거나 그러면 지는 거 아시죠? 자, 준비. 준비. 시작. 위험을 생각하지 마세요. 잠깐만.
아,
아니, 진짜 진짜 좋아하시는 거 아니죠, 설마?
잠시만.
아,
왜 이렇게 잘 맞으세요?
이럴 때를 대비해서 눈싸움을 준비하긴 했어요. 눈싸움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둘이 왜 이렇게, 뭐야? 뭐야?
자, 눈싸움이에요.
뭐야?
눈싸움이에요. 눈싸움. 준비. 시작.
깜빡였어요.
솔직히 까봤어야지. 솔직히 까봤었어야지, 우리. 아, 까봤어야지. 오케이. 승리. 7, 6초.
6조 맞죠? 네, 6조 포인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해. 인사하라고. 넌 그게 인사니?
어.
그래. 그래. 인정해줄게 내가.
야, 밑에 조심.
아유, 마 안 죽어.
뒤져볼래 한번?
여기서 굴다가 안 죽어. 담아야죠.
Flower,
다시 다시. 이건 담아야죠.
스마니
찾았네 바로. <laughs> Beauty flower.
Flower.
빨주노초
I'm the legend 타노스. 아 근데 이렇게 너무
오케이.
오케이. 준비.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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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역광이다 너무.
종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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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민아.
다음 문제. 정답, 정답. 뭐라고요? 트립 릴러말즈. 릴러말즈 트립?
릴러말즈 트립! 맞아요.
근데 일단 저는 저거 7조. 타짜 물로 타짜를 밑에 거기로 나왔습니다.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잠시만요. 좀 내려봐요.
자, 준비, 준비. 하나, 둘, 셋. 아, 오케이. 이거는 인정.
아, 오케이, 오케이. 극한 직업에 그 뭐야? 잠깐만. 네가 해봐. 네가 해봐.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 아, 기회 좀 주세요.
안 돼요.
아, 이게 까먹었어.
극한 직업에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안녕하세요. 망갈비 통닭입니다. 아쉽게도 아니에요. 아쉽게도 아니에요. 한 개만. 꾸준히 드시면 인정. 오케이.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정답.
I don't care how long it takes, as long as I'm with you, I got a smile on my face. Save your tears, it'll be okay. All I know. 난 내가 기쁜 노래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하늘에서.
안녕하세요.
기분이 너무 좋아요.
어떻게 이별까지 사랑하겠어 널 사랑.
네가 한번 할까?
아, 싫어. 1등 축하드립니다.
오늘 첫 번째 빵에 당첨.
야, 근데 이거 잘못하면 네 얼굴 조금 날아간다. 위치를 봐야 돼.
여기 심지가 나와 있어요. 여기 이렇게
We
심지가 나와 있거든.
일단 일로 일단 절로 가자. 일단.
When that moon is big and bright, it's a supernatural delight. Everybody's dancing in the moonlight. Everybody here is out of sight.